예, 애들 장난감 같은 스타워즈 제다이 칼인데요. 예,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누르고, 예, 이런 광선이 나오는 겁니다. 뭐 실제 뭐 이렇게 빛이 강하진 않고 꺼지는 소리. 예, 색깔은 총 천양 골고루 나오네요. 음, 이거 건전지 갈아주는 거 있고, 이거 뭐가 있던 것 같은데 하도 오래돼서 <laughs> 캐나다에서 만든 거 제품 같은데요. 예, 뭐가 다양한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 고장나서 그냥 후레쉬 대용. <laughs> 덤벼라! 덤벼! <laughs>